자, 사월 십이일 씨씨에스 <clears throat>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의 씨씨에스 이월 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끝없는 상승 보여주면서 우리 가족분들이랑 주주분들 가슴을 뜨겁게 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저희 강동호의 가족분들은 이월 이십일일 날 일 차 매도가 들어가면서 오백사십사 퍼센트의 수익률을 저희가 기록을 했었죠. 자, 제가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알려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신 우리 가족분들은 정말 반성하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키울 수 없겠죠. 제가 저점 타점 다시 안내 드려서 삼월 이십육일 날 이 차 매도가 들어간 만큼 칠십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다시 한번 기록을 했는데요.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똑같은 구간에서 매수 매도 했다라고 할지라도 이 조정 구간 어떻게 대응했는지에 따라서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는 최고점을 때려 맞추는 트레이더가 아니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어깨 높이에서 안전하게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타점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제가 어제 약속드린 대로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삼 차 매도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건데요. 자, 지금 씨씨에스 대주주들 싸움으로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 무슨 삼 차 매도냐라고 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저는 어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오늘까지도 매수 들어가고 있고요. 저희는 초전도체 씨씨에스를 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기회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쪽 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 퀀텀에너지 연구소가 미국 에임스 연구소랑 합작 연구 발표가 되면은 주가 변동성 굉장히 크다가 한 번에 치고 올라갈 거거든요. 지금 주가는 떨어지고 있어도 외인세 말도 안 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이미 외국인들은 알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초전도체 섹터 같은 경우에는 급등락이 매우 큰 테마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올라간 다음에 대응하려고 하면 늦습니다. 왜? 사람의 욕심은 끝도 없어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 계신 경험 씨씨에스 말고도 굉장히 많으실 거잖아요. 이거 대처하실 수 있으시면 여러분들 더 이상 일반 개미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호재 뉴스로 올라가기 전에 미리 어깨 높이에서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삼 차 매도가 미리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려고 오늘 라이브 방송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씨씨에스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씨씨에스 주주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제가 삼 차 매도가 문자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 제가 매도가 안내드릴 때는 그 문자 보내주시는 게 더더욱이 중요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씨씨에스 문자 보내주시고 바쁘시다면 삼 차 매도가만 알고 가시고 이 삼 차 매도가가 어떻게 계산이 된 건지 정도만 알고 계셔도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내가 주식에 대해서 좀 학구열이 있고 씨씨에스 말고도 다른 종목도 어깨 높이에서 좀 매도하는 걸 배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시간적 여유가 생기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라이브방 참여하고 싶습니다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라이브방 참여 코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아침, 점심, 저녁, 새벽 할 거 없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라이브방 참여 코드 안내 드릴 테니까 좀 집중적으로 공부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라이브방에서 공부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진행되는 방송을 십 분에서 이십 분 내지 되는 유튜브로 편집하는데 굉장히 <laughs> 어려움이 있어요. 그렇다고 제가 유튜브에서 뭐 이일선, 지지선, 저항선 뭐 말씀을 드려봤자 여러분들 알아듣기 힘드시잖아요. 재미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에서는 중요한 내용만 간략적으로 안내를 드리는 걸 목표로 하고 진행을 하고 있고, 디테일한 내용은 라이브 방 시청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중요한 건 뭐다? 삼 차 매도가. 자, 호재 뉴스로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초전도체 굉장히 많은 호재 뉴스들이 나오고 있죠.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거 매도 못 하시면요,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자, 올라가면 뭐합니까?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면은 그림의 떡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올라가기 전에 매도가 타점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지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실 수 있으신 겁니다. 자, 오백사십사 퍼센트, 칠십팔 퍼센트. 자, 저 최고점에서 최저점에서 매수 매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거 반이라도 따라오신 분 있으신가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똑같이 매수 매도 했다라고 하지라도 여기 대응 구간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무릎 높이에 들어가냐 어깨 높이에 매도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수익률 주식계좌 차이가 날 겁니다. 여러분들이 최고점이랑 최저점을 맞출 수 있으면 제 유튜브 영상 라이브 영상 보시지 않을 거잖아요. 맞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삼 차 매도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라이브 시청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다음 주에 퀀텀에너지 연구소가 어떻게 합작 연구하는지 필히 알고 계셔야 되고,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차피 다음 주에 발표가 되니까 그 전에 삼 차 매도가 꼭 알고 진행하셔도 여러분들 늦지 않습니다. 문자 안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문자 보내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오늘 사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오전 열 시 십구 분 지나가고 있고요. 장은 열렸고 오늘 말씀드릴 게 많아서 라이브 방송 좀 빠르게 시작을 할게요. 자, 오늘 씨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삼십사만 주 정도 매수했지만 아침부터 조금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씨씨에스는 지금 특허 관련 뉴스들로 사람들의 기대감만 건드려 준다라면 씨씨에스 주가 사천 원에서 다음 주에 육천 원 선 충분히 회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누구보다도 우리 씨씨에스 육천 원 넘어서 일만 원, 십만 원까지 갔으면 하는 마음 담아서 매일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 우리 강동호 힘 좀 내라는 마음 담아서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사월 오일 날 씨씨에스 공동대표 횡령으로 장 시작하자마자 주가 급락하는 모습 보여줬었죠. 자, 여러분들 저희는 충북방송 씨씨에스 주식을 산 게 아니라요, 초전도체 테마 종목 씨씨에스 주식을 산 겁니다. 자, 공동대표 횡령 장 시작하자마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거 우리한테는 기회입니다. 저는 오늘도 주말을 맞이하기 전에 추가 매수 또 더욱 들어갔고요. 다음 주에 퀀텀에너지 연구 합작 발표 뜨면 다시 말도 안 되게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런 무의미한 기사에 여러분들 절대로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자, 권영완 박사가 초전도체 물질에 관한 특허를 출원했다라는 소식에 주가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었죠. 자, 발명자 이름에 이석배 퀀텀에너지 연구소 대표도 이름을 올리면서 신성델타테크뿐만 아니라 서남 그리고 덕성 또한 각각 소폭으로 상승하면서 초전도체 섹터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자, 미국 에임스 연구소에서 지금 자연광물 초전도체 물질을 발견을 하면서 지금 퀀텀에너지 연구소와 합작 연구 의사를 밝혔는데, 자, 이에 따라서 다음 주에 변동성 크다가 한 번에 치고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 타점 알고 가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결전의 날이었죠. 삼월 오일 날 에이피에스 미국 물리협회에서 새로운 초전도체 물질인 피씨피오 에스오에스에 대한 결과 발표를 가지면서 사람들의 기대감을 올려주는 모습 보여줄 뻔했으나 기대와는 다르게 <clears throat> 학계는 회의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초전도체 실물 샘플은 공개가 되지 않았고요. 지금 녹화된 영상과 저항측 데이터만 밝히는 뿐만 아니라 초전도체 테마 관련 임원들의 대량 매도 소식도 주가에 악영향을 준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천인 공노할 일이 하나 더 있었죠. 삼월 오일 날 한국일보가 이천이십일 년에 퀀텀에너지 연구소가 제출한 특허 신청이 거절됐다라고 <laughs> 말도 안 되는 과장 보도를 내면서 초전도체 주가 전체적으로 끌어올리는 걸 막았는데요. 자, 이천이십일 년에 제출한 특허 출원은 일 차가 아니라 벌써 오 차 특허 출원입니다. 자, 특허청은 거절된 것이 아니라 현재 심사 중에 있다라면서 앞으로 공동출원 위배 여부, 명세서 기재 요건 등을 면밀히 검토해서 심사하겠다라고 강력하게 밝히고 있죠. 자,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만 드린 브이아이피 자료집에 있었던 초전도체 신사업에 관한 내용이 오늘 기사와 공시로 발표가 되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에이피에스 결과 발표로 인해서 일정은 미뤄졌지만 지금 권영완 박사 특허 출원과 동시에 다시금 일정이 잡혔거든요. 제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집에 보시면 초전도체 섹터로 들어가셔서 덕성 섹터 뒤쪽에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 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정보죠. 자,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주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지금 일하시고 집안일 하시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제가 이렇게 열두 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열두 개 증권사에서 만든 브이아이피 리포트 핵심 자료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인들만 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브이아이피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 수 없는 내용이고요. 자, 이 리포트 안에 핵심 자료들만 추려서 제가 어떤 호재가 있는지 이렇게 자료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비공개 호재 정보 보이시죠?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 상승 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이 요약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함께 차트까지 그려놓고 차트까지 그려서 타점까지 정확하게 얼마 얼마 원 해서 제가 적어 놨습니다. 자, 그러니까 꼭 보시고 투자해 주세요. 자, 보고 투자해도 절대로 늦지 않습니다. 자, 못하시는 분들은 가격 보시고 예약 매수, 예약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해야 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좀 고점이 되면은 요게 끝도 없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번 상승을 했다가 다시 눌러졌다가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매도가를 확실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핵심 자료는 여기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자료, 자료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이 핵심 요약 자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문자로 꼭 신청을 해 주시고요. 자, 이 핵심 요약 자료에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뭐 초전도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반도체, 그 다음에 뭐 증권 토큰 등등 굉장히 많은 테마주들이 요즘 뜨고 있는데, 그런 종목들 중에서도 다섯 종목, 제가 중요한 다섯 종목은 빨간색으로 앞쪽에 미리 빼놨습니다. 그러니까 일석이조의 효과를 같이 보시라고 넣어놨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 요약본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글과 컴퓨터 매수가가 만 천백십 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삼만 오천백오십 원, 삼만 오천백오십 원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입니다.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백사십팔 퍼센트에서 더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가온칩스 같은 경우도 요거는 추천드린 지 삼 일 만에 오십칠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횡보하고 있을 때 사만 사천팔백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지금 십만 천삼백 원, 십만 천삼백 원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디아이, 이거는 상한가, 또 상한가입니다. 지금 만 천칠백사십 원, 만 천 원이 넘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도 상한가, 여기도 상한가, 계속 상한가인데 수익률이 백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종목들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고 추천 종목도 같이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료 라고 보내주시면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 두 글자 문자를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많이 많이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힘이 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단타. 자, 아침 아홉 시 장 땡 치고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여러분들 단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주시고 계신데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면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자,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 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볼 건데, 자, 지금 이러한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꼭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자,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을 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왜냐면 장이 아홉 시에 시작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고, 자, 중장기, 자, 중장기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 보내주시면 안 돼요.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십 퍼센트 하루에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자, 지금 종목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지만 우리 여러분들 참여가 가능하니까요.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문자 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시고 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습니다.